거울을 봤는데 어느 순간부터 어? 팔자가 옅어졌네? 얼굴 라인이 확 정리가 되는 게 정말 느껴져요. 한 번 딱 받았었는데 너무 만족도가 높더라고요. 한 한 달에서 두 달 정도는 헉, 뭐지? 피부가 되게 좋아진 것 같아. 이거는 어 진짜 좀 되게 드라마틱하더라고요, 개인적으로는. 안녕하세요, 령둥이들 령령입니다. 오늘은 무려 일 년 만에 돌아온 남들 모르게 아주 야금야금 예뻐지는 방법들을 또 우리 령둥이들께 잔뜩 공유를 해보려고 하는데요. 제 최근 영상에서 우리 령둥이들이 또 많이 달아주신 댓글이 언니 요즘에 더 예뻐진 것 같다, 언니 요즘에는 얼굴형 관리는 어떻게 하냐, 뭐 요즘에 피부가 더 좋아진 것 같다부터 시작해가지고 요즘 하고 있는 관리들에 대한 이런 리뷰나 이런 것들을 굉장히 많이 궁금해 해주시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진짜 꾸준하게 받고 있는 이런 시술들부터 시작해가지고 새롭게 하고 있는 그런 방법들까지 오늘 낱낱이 다 보여드리려고 합니다. 저번 영상에서도 말씀드렸던 것과 같이 저는 지극히 저 이런 개인적인 주관과 경험들을 우리 령둥이들께 같이 함께 정보를 공유하고자 찍는 영상이고 절대적으로 시술을 권장하는 영상이 아님을 꼭 한번 또 알려드리고요. 또 이런 시술이라는 것들이 각자 뭐 얼굴형에 따라서도 너무 효과도 다르고 하기 때문에 이 영상을 보시고 난 후에 시술을 해야겠다라고 생각이 드신다면 정말 많은 고민과 상담 후에 결정을 내리시는 것을 추천드리겠습니다. 그럼 첫 번째로 우리 령둥이들이 가장 궁금해하실 저희 얼굴형이 달라진 방법 중 하나, 바로 얼굴형 시술인데요. 일단 제가 제일 첫 번째로 소개해드리고 싶은 시술이 있어요. 바로 어떤 거냐? 실 리프팅인데요. 이 실 리프팅은 제가 이번에 이 영상을 찍으려고 새롭게 한번 도전을 해본 그런 시술이었거든요. 이 실 리프팅이라는 게 사실 나이대가 많으신 분들이 하는 시술로 생각을 하고 있지만 최근 들어서는 뭐 이십, 삼십 대 분들도 꽤 많이 시술을 한다고 해요. 그리고 또 이게 실 자체가 실 개수나 이런 거에 따라서도 조절을 할 수 있는 그런 부분이기 때문에 저도 이번에 실 리프팅을 처음 해보게 됐는데요. 일단 딱 하고 나서 말씀드리자면 진짜 너무 아팠어요. 진짜 너무 아픈 거예요. 제가 분명히 이제 시술 받기 전에 원장님한테 원장님 이거 별로 아프진 않나요? 라고 여쭤봤었는데 아 별로 안 아파요 라고 말씀을 하셨었거든요. 그래서 아 별로 안 아프구나 하고 이제 시술을 했는데 하고 났더니 웬걸 너무 아픈 거예요. 진짜 거의 뻥 안 치고 한 달간 너무너무 아팠어요. 어디가 아팠냐면 요즘에는 이 실을 여기 관자놀이를 통해서 넣는데요. 그래서 관자놀이부터 이렇게 넣어가지고 이 실을 이렇게 쫙 끌어올리는 느낌으로 실 리프팅을 하는데 이 관자놀이가 미친 듯이 아픈 거예요. 편두통을 달고 사는 사람 마냥 여기가 막 얼얼하고 계속 뭔가 이렇게 눌렀을 때 멍든 것처럼 너무너무 아프고 또 특히나 저처럼 이렇게 옆으로 누워서 자시는 분들이나 엎드려 자시는 분들은 하, 진짜 완전 극강의 고통을 느끼실 수 있거든요. 그래서 저는 진짜 너무 아파가지고 이렇게 아플 줄 알았으면 진짜 괜히 했다 싶을 정도로 너무너무 아파서 하고 나서는 진짜 후회를 많이 했었어요. 그리고 뭔가 딱 하고 났는데 뭔가 드라마틱하게 변하지가 않네? 라고 생각을 했었는데 이게 제가 지금 이제 실 리프팅을 한 지가 한 달이 넘어가고 있거든요. 근데 요즘 들어서 효과를 정말 많이 느끼고 있어요. 어떻게 느끼고 있냐? 거울을 봤는데 어느 순간부터 어?
팔자가 옅어졌네? 라는 생각이 들었고, 또 그 생각이 듦과 동시에 제가 이 효과를 가장 많이 느낄 수 있었던 부분이 제가 여기에 이 인디언 보조개라고 하는 그 이하늬님이 갖고 계시는 그렇게 웃을 때 생긴 여기 있잖아요. 이게 제가 유전적으로 이제 아빠를 닮아가지고 여기에 가지고 있었는데 저는 사실 이게 되게 마음에 들어가지고 없애고 싶은 생각이 없었거든요. 근데 이번에 실 리프팅을 하고 나니까 이 인디언 보조개가 사라졌어요. 그래서 아, 이게 효과가 정말 좋은 시술이구나 라는 거를 한 번 더 느끼게 되었다. 그리고 또 이게 효과가 정말 좋다고 느꼈던 게 제가 오랜만에 저의 이제 찐친 완전 십사 년지기 친구를 만났는데 친구가 저한테 야, 너 얼굴에 뭐 했냐고, 얼굴은 갸름한데 뭔가 여기에 되게 볼륨감이 볼록하게 생긴 것 같다고 예쁘다고 해주는 거예요. 그래서 이게 실리프팅의 효과구나 라는 걸 한 번 더 느끼면서 아주 만족스럽게 저한테는 굉장히 잘 맞았던 시술인 것 같아요. 근데 아무래도 저도 이 실리프팅이라는 거를 제가 뭐 울쎄라, 인모드, 뭐 리프테라 이런 것들 다 해보고 난 후에 가장 뭔가 최정점의 느낌으로 해본 시술이기 때문에 나는 아직 나이가 좀 어리고 시술 많이 안 해봤다 하시는 령둥이들한테는 실리프팅을 먼저 추천을 드리진 않아요. 근데 뭔가 이것저것 다 해보고 아, 뭔가 좀 새로운 거 싹 볼륨을 up시키면서 뭔가 피부 좀, 좀 탱탱하게 만들고 싶다 하시는 분들한테는 이 실리프팅 나쁘지 않다고 저는 추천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저는 이 한쪽에 이렇게 세 줄씩 넣어가지고 이렇게 끌어올려줬는데 아주 가격 대비도 괜찮은 시술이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 다음 또 저에게 효과가 좋았던 시술 두 번째 방법을 좀 소개를 해드리자면 바로 툰 라이너라는 건데요. 이 튠 라이너라는 게 뭐 튠 페이스, 튠 라이너 등등등등 각자 원하는 부위나 그런 거에 따라서 이름이 달라지고 효능도 달라진다고 하더라고요. 근데 개인적으로 저에게 효과가 좋았던 거는 튠 라이너라는 시술이었는데요. 이게 인모드랑 되게 비슷한 역할을 한대요. 근데 저희가 보통 인모드 하면은 진짜 그 극강의 뜨거움, 약간 다리미로 얼굴을 지지는 것 같은 그런 느낌과 플러스 이 인모드는 멍이랑 이런 붓기들도 되게 심하게 남잖아요. 그래서 다운타임이 좀 필요한 시술인데 이 튠 라이너는 하고 난 직후에도 멍 같은 게 전혀 들지 않아가지고 뭔가 내가 되게 빠르게 이런 라인을 정리를 해야 된다라고 할 때 이렇게 급할 때 해주기도 되게 좋은 시술이더라고요. 저희가 흔히 아는 이 인모드에도 에프엑스라는 게 있고 포마라는 게 있는데 이 튠 라이너는 인모드의 에프엑스처럼 이렇게 지방을 약간 파괴해주는 효과를 가지고 있는 시술이어가지고 저처럼 이렇게 좀 이중턱에 고민이 많다 하시는 분들이나 이런 볼살에 고민이 많다 하시는 분들께 추천드리는 시술이에요. 이게 가격이 저렴한 만큼 뭐 울쎄라나 인모드처럼 시술 효과가 굉장히 긴 편의 시술은 아니에요. 그래서 보통 뭐 이, 삼 주나 한 달 간격으로 적어도 세 번 이상은 받아야 좋다고 추천을 해주시더라고요. 개인적으로 제 주변의 지인분들도 이렇게 튠페이스나 튠 라이너나 이런 거 했을 때 효과가 좋다고 하시는 분들이 많으셔가지고 뭔가 나는 처음부터 울쎄라 같은 좀 가격대가 높은 시술은 부담스럽다 하시는 분들은 요거부터 도전을 한번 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 다음 또 마지막으로 추천드릴 얼굴형 시술은 바로 울쎄라인데요. 울쎄라는 제가 작년 영상에서도 아마 추천을 드렸었던 것 같아요. 근데 그만큼 제가 매 년마다 꾸준하게 받고 있는 시술 중 하나가 바로 울쎄라인데요. 제가 지난번에 한번 관리의 날 영상에서 울쎄라를 받고 나왔던 적이 있었는데 그때 우리 령둥이들이 정말 댓글로 병원 질문이 폭주했을 정도로 저에게는 울쎄라라는 시술이 좀 잘 맞는 편이에요. 이 울쎄라는 가격이 비싼 만큼 원하는 샷수도 또 정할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저는 점점 갈수록 샷수가 조금 줄어들고 있는 편이긴 한데 뭐 처음에는 뭐 육백 샷도 맞아봤다가 대부분 요즘에는 한 사백 샷 정도를 맞는 것 같아요. 근데 이 울쎄라는 일 년에 한 번쯤은 해주면은 참 괜찮은 시술이다 싶은 게 진짜 이 가격이 비싼 만큼 뭔가 하고 나면 얼굴 라인이 확 정리가 되는 게 정말 느껴져요. 그래서 저는 주변에도 이 울쎄라도 추천을 많이 드리고 이 튠 라이너도 추천을 많이 드리는데 나는 뭔가 여러 번 가서 관리받는 거 귀찮고 어느 정도 가격대가 있지만 효과가 좀 있었으면 좋겠다, 이 효과의 유지 기간도 좀 길었으면 좋겠다 하시는 분들은 이 울쎄라를 한번 받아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특히 저는 이 울쎄라의 효과를 어디에 가장 많이 봤냐면 이 볼살들이랑 그리고 이 이중턱에 가장 효과를 많이 본 것 같아요. 그래서 이 이중턱도 진짜 옆에서 봤을 때도 라인이 많이 정리가 됐고, 물론 제가 다이어트도 하고 또 나이가 들어가면서 이렇게 볼 쪽에 살이 좀 줄어든 것도 있겠지만 확실히 뭔가 처지지 않으면서 이렇게 올라가면서 라인이 정리가 되는 느낌이 들어가지고 저는 앞으로도 꾸준히 일 년에 한 번씩은 꼭 해줄 시술이고요. 이 울쎄라의 단점이라고 한다면 앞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일단 가격이 무진장 비싸고 또 울쎄라가 미친 듯이 아파요. 그래서 저는 지금까지 단 한 번도 울쎄라를 맨정신으로 받아본 적이 없을 만큼 항상 수면 마취를 하고 받는 편인데요. 그만큼 고통도 좀 심하고 이 울쎄라 하고 나면은 또 붓기나 이런 것도 어느 정도 좀 오랫동안 가기 때문에 이런 부분은 참고해서 우리 령둥이들도 시술을 받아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 다음 또 제가 약간 야금 예뻐질 수 있었던 방법 중 두 번째는 바로 경락인데요. 이 경락도 제 영상을 꾸준히 보셨던 령둥이들이라면 아시겠지만 제가 꽤나 오래 전부터 받았었어요. 이십이 년도부터 지금 이십사 년도까지 진짜 꾸준히 계속 쭉 받았던 건 아니고 울쎄라 같은 시술이나 뭐 필러 같은 걸 하다 보면은 이 얼굴에 경락을 할 수가 없어요. 그래서 그럴 때는 뭐 또 텀이 길어지고 또 한동안 막 육 개월 동안 안 간 적도 있었고 이래가지고 뭔가 꾸준히 진짜 이 년 넘게 쭉 받았다는 건 아니지만 제가 지난 영상에서도 말씀드렸던 것처럼 이 경락의 효과는 저는 정말 좋다고 생각을 하는 사람 중에 한 명인데요. 이 경락은 저는 진짜 꾸준히 받으실 수 있는 분들께만 추천을 드리는 게 반영구적인 시술이 아니기 때문에 확실히 받다가 안 받아보면은 얼굴형이 다시 원래대로 돌아가는 느낌이 들더라고요. 이게 또 이 얼굴형 시술로 하는 것과 경락으로 하는 것과 조금 다른 그런 미묘한 차이들이 있거든요. 이 시술로는 진짜 뭔가 이렇게 전체적으로 빚어놓는 느낌이라면 이 경락은 조금 더 약간 섬세하게 통통통통 만들어주는 그런 느낌이라고 하면 조금 이해가 쉬우실 것 같아요. 그래서 이렇게 시술과 경락을 동시에 다 같이 받으면 진짜 얼굴형 관리하는데 아주 효과가 좋은 것 같은데 사실 이게 쉽지가 않잖아요. 이 경락도 그렇고 시술도 그렇고 비용도 만만치 않고 또 시간도 굉장히 많이 드는 그런 작업이기 때문에 여유가 있으신 분들께는 이렇게 두 가지 같이 병행하는 것도 정말 좋다고 다시 한번 또 추천을 드리고, 제가 다니는 경락샵은 조화로움이라고 강남에 있는 그런 샵인데 처음 경락 받았을 때부터 지금까지 이 원장님께만 받고 있어요. 근데 저는 진짜 얼굴형도 얼굴형이지만 뭐 이런 목이랑 어깨 그리고 또 두피부터 잘 뭉치고 두통도 심한 그런 사람이어가지고 이런 목 쪽을 되게 잘 풀어주면 두통이 많이 완화가 되는 느낌이더라고요. 근데 이 원장님이 진짜 거의 신의 손을 가지셨어요. 그래가지고 목도 너무 시원하게 잘 풀어주시고 다녀오면 몸이 전체가 개운하고 가벼워진 그런 느낌이 들어요. 이런 얼굴형 관리를 떠나서도 다른 케어들도 진짜 너무너무 좋기 때문에 저는 개인적으로 너무너무 추천드리는 관리 중에 하나입니다. 그 다음 또 예뻐질 수 있었던 방법 세 번째는 바로 반영구 시술들인데요. 제가 지금까지 해본 반영구가 딱 두 가지가 있어요. 먼저 첫 번째로는 에스엠피라고 하는 두피 문신을 제가 받았었는데요. 이 두피 문신 받은 영상은 제가 예전에도 브이로그로도 올리고 했었는데 개인적으로 저는 효과가 너무너무 좋았었거든요. 지금 령둥이들이 보고 계시는 이 옆쪽, 이 옆쪽이 제가 하얗게 좀 머리가 없었어가지고 이 헤어라인이 되게 안 예뻐 보였었어요. 그래서 이렇게 묶으면은 여기를 항상 가리느라 바빴었는데 지금은 이렇게 좀 넘겨봐도 머리가 하얗게 비어 보이지 않고 좀 빼곡하게 차 보이는 느낌이 들잖아요. 에스엠피는 주기를 두고 한 세 번에서 네 번 정도를 받아야 되는데 한 번 받을 때마다 시간이 꽤나 소요가 돼요. 이 조그마한 점들을 완전 콕콕콕콕콕 박아서 하는 그런 시술이기 때문에 한 번 할 때마다 시간도 꽤 오래 걸리기도 하고 여러 번 리터치까지 해야 되는 시술이다 보니까 조금 번거로운 감은 있지만 그런 걸 모두 다 감안할 만큼 저는 너무너무 만족스러웠던 시술 중에 하나예요. 지금 제가 이 에스엠피를 받은 지 일 년 정도가 넘은 것 같은데 진짜 지금도 이렇게 빽빽하게 헤어라인이 되게 예뻐 보이게 만들어주는 그런 반영구 시술이어가지고 아무래도 저희가 이런 두피 같은 거는 요즘에는 뭐 이식도 많이 하고 하지만 나는 뭔가 처음부터 이런 모발 이식 같은 거 하는 거 조금 부담스럽다, 아무래도 가격대가 너무 높다 보니까 좀 부담스럽고 무섭다 하시는 분들은 이런 에스엠피 같은 걸 먼저 받아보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이게 반영구 시술이다 보니까 한 번 시술하고 나면은 보통 한 삼 년에서 오 년 정도 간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오 년 정도 지나면은 또 깔끔하게 유지를 할 수가 있기 때문에 이렇게 뭐 M자 헤어 때문에 고민이 있으신 분들이거나 아니면 뭔가 정수리 쪽이 비어 보인다 하시는 분들은 한번 받아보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저는 이유엔이라는 샵에서 받았었거든요. 근데 진짜 꼼꼼하게 잘 해주셔가지고 아직까지도 너무너무 만족하고 있는 반영구 시술 중에 하나고, 또 두 번째로 해본 반영구 시술은 바로 입술 라인 타투인데요. 이거는 제가 최근에 올렸던 관리의 날 영상에서도 우리 령둥이들께 보여드렸었어요. 근데 제가 그때 영상 아주 짧게 찍었음에도 불구하고 우리 령둥이들이 또 이 샵 정보를 많이 궁금해 해주시더라고요. 제가 받았던 이 입술 반영구 샵은 A샵 뷰티라는 곳이었고요. 여기에서 원장님께 받았었어요. 이 샵은 다혜 언니가 여기를 갔는데 굉장히 만족했다고 얘기를 하더라고요. 그래서 어 언니 나도 한번 해봐야겠다라고 해가지고 저도 여기서 이제 예약을 잡아가지고 이렇게 시술을 하게 됐는데, 저는 일단 애초에 뭔가 입술을 내가 이걸로 필러 마냥 진짜 도톰하게 으하게 만들겠다라는 느낌으로 한 건 아니고 진짜 이 입술에 제가 비대칭이 있는 그런 것들 좀 교정을 하고 싶었었어요. 그래서 지금 아직 리터치를 안 받은 상태임에도 불구하고 한 번 딱 받았었는데 너무 만족도가 높더라고요. 이게 시술도 진짜 빨리 끝났어요. 진짜 뻥 안 치고 한 오 분? 오 분 정도밖에 안 걸렸던 것 같은데 이제 알아서 색소를 골라주시고 막 싹싹싹싹싹 그어가지고 라인을 어느 정도 맞춰주시고 제가 또 거울을 보면서 계속 확인을 하면서 조금 더 채우고 싶은 부분들을 채우고 이런 식으로 진행을 했었는데, 저는 입술 색은 채우고 싶지 않아가지고 진짜 이 라인만 타투를 했었거든요. 그래서 뭔가 아 입술 색을 안 채우고 라인만 채우면 뭔가 이게 좀 이질감이 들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했었는데 전혀 그런 부분 없이 제 립 라인 색에 맞게 정말 잘 해주셔가지고 지금까지도 만족을 하고 있고 리터치도 곧 받으러 갈 예정인데요. 저처럼 입술 필러를 맞더라도 이 입술 비대칭이 교정이 되는 건 아니기 때문에 이런 입술 비대칭 때문에 스트레스를 좀 받는다 하시는 분들은 이런 시술도 한번 고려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게 얼굴에 모공이 크신 분들이나 이런 분들은 시술을 하기가 어려울 수도 있대요. 그래서 만약에 이 영상을 보고 하고 싶다고 생각이 드시는 분들은 상담을 받아보시면 좋을 것 같고, 저는 이 샵이 잘 맞았지만 또 각자 원하는 그런 입술 모양이나 이런 것들을 자기가 본인의 니즈를 정확하게 파악을 하고 있어야지 가서 상담도 잘 받을 수 있고 또 원하는 모양도 만들어낼 수 있기 때문에 우리 령둥이들도 좀 손품 팔아가지고 각자 원하는 곳을 찾아서 가보시면 더 좋을 것 같아요. 그 다음 또 우리 령둥이들께 제가 알려드리고 싶었던 방법 중 하나는 바로 이런 피부에 관련된 시술인데요. 제가 아까는 얼굴형에 관련된 시술이었다면 이번에는 피부에 관련된 시술이에요. 이거는 제가 우리 령둥이들께도 처음 알려드리는 것 같은데 바로 스킨 보톡스라는 시술인데요. 요즘 뭐 스킨 부스터부터 시작해가지고 흔히들 아는 리쥬란, 뭐 엑소좀 등등등등 여러 가지가 있잖아요. 일단은 이 스킨 보톡스랑 스킨 부스터 뭐가 다른데라고 하실 령둥이들을 위해서 제가 한번 알려드리자면, 이 스킨 보톡스라고 하는 거는 일반적으로 저희가 보툴리눔 톡신이라는 거를 묽게 희석해서 주사를 하는 시술이래요. 그래서 피부층에 주사를 해서 모공을 축소하고 미세 주름을 완화해주는, 뭔가 전반적으로 피부를 좋게 해주는 시술이라면, 스킨 부스터는 이름 그대로 피부 촉진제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피부 개선에 도움을 주는 다양한 뭐 이런 유효 성분들을 피부에 투입을 해서 건강한 피부를 만들어주는 시술이라고 해요. 근데 개인적으로 저는 스킨 부스터도 시술을 해보고 스킨 보톡스도 해봤는데 저는 뭔가 이 스킨 보톡스가 저한테는 더 잘 맞는 느낌이더라고요. 이 스킨 보톡스는 보통 이, 삼 개월 주기로 한 번씩 맞아주는 게 좋은데 저는 이거를 하고 효과를 정말 많이 느꼈던 게, 물론 제가 집에서 하는 홈케어와 저한테 잘 맞는 스킨케어 방법을 찾아서 그런 것도 있겠지만 이 시술을 하고 나면은 확실히 한 한 달에서 두 달 정도는 헉, 뭐지? 피부가 되게 좋아진 것 같아 라는 느낌을 저도 확 받게 되더라고요. 진짜 딱 하고 나면은 뭔가 화장도 더 잘 먹는 느낌이고 쌩얼인데도 피부가 왠지 모르게 투명해 보이고 결도 되게 좋아 보이는 그런 느낌이랄까요? 근데 저는 이 스킨 보톡스도 굉장히 아픈 시술 중에 하나라고 해가지고 이제 보통 이거를 이제 단독으로 하진 않고 다른 시술을 할 때 같이 해서 수면 마취 한 상태로 요거까지 같이 받아주는 편이거든요. 그래서 요거의 통증을 좀 말씀을 드리자면 이제 제가 너무 만족하는 시술이어가지고 남자친구한테도 추천을 해줬었는데 남자친구는 이제 강인한 남자여가지고 수면 마취를 안 하고 그냥 이렇게 마취 크림만 바르고 받았었어요. 근데 생각보다는 참을만 했다고 하더라고요. 그래도 아프긴 했다는 것 같았긴 했는데 무튼 어느 정도 통증이랑 그리고 이런 엠보 자국들은 좀 남을 수 있기 때문에 그런 것들은 좀 참고해서 해보시면 좋을 것 같고, 이게 아무래도 스킨 보톡스도 보톡스잖아요. 근데 제가 보톡스에 대한 정말 안 좋은 그런 트라우마를 가지고 있는 사람이에요. 제가 예전에 사각턱 보톡스를 맞고 한쪽 입꼬리가 안 올라갔던 그런 경우도 있었기 때문에 이런 부작용들도 꼭 령둥이들이 명심해 주시고 진짜 잘 알아보고 가셔야 된다는 거, 이것도 꼭 말씀드리고 싶어요. 그 다음 이제 마지막으로 알려드릴 방법은 바로 홈케어인데요. 사실 이 얼굴형이랑 피부는 시술도 시술이지만 이 집에서 홈케어 해주는 게 진짜 중요하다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 특히나 요즘같이 이렇게 날씨도 더 추워지고 이제 한 해 한 해 흘러가면서 이렇게 피부 탄력에도 굉장히 관심이 많아지는 그런 나이잖아요. 그래서 이런 보습과 탄력 케어를 진짜 잘해줄 수 있는 그런 스킨케어 제품들에 관심이 정말 많아졌는데, 제가 앞서 했던 시술과 관련돼서 설명드렸듯이 저는 이런 팔자 주름이 진짜 컴플렉스 중에 하나였단 말이죠. 그래서 이 팔자를 뭔가 이렇게 집에서 꾸준하게 홈케어를 해줄 수 있는 이런 주름이랑 탄력의 효과가 좋은 제품을 진짜 열심히 찾고 찾고 찾았어요. 근데 그러다가 완전 꽂혀서 잘 사용하고 있는 제품이 있는데 바로 닥터지의 블랙 스네일 라인이거든요. 그 중에서도 제일 먼저 이 블랙 스네일 레티놀 앰플, 이게 진짜 숨은 꿀템 느낌이에요. 이게 제형이 완전 쫀득쫀득한 그런 느낌인데 막상 발라보면 엄청 부드럽게 발리면서 흡수력은 또 빠르고 마무리감도 끈적임 없이 되는 제품이에요. 저도 처음에는 이게 제형감이 너무 쫀쫀하다 보니까 아 이거 뭔가 피부에 흡수도 잘 안 될 것 같고 바르고 나면 되게 찐득찐득거릴 것 같고 그랬는데 진짜 웬걸? 너무 잘 펴발라지고 마무리감도 완전 산뜻해서 바르기 전에 이렇게 푸석푸석했던 피부가 이거 바르고 나면은 갑자기 막 윤기가 좌르르 나면서 피부의 광도 엄청 예쁘게 돌아요. 그리고 무엇보다 저는 이 팔자 주름의 스트레스를 정말 많이 받았었는데 이게 눈가나 팔자에도 정말 효과적이었고 또 일반 레티놀보다 더 강력한 이런 스네일 레티놀이 함유가 되어 있어요. 이 스네일 레티놀이라는 게 일반 레티놀보다 더 강력한 닥터지만의 독자 성분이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요것 덕분에 더 강력하게 이렇게 탄력 케어가 가능하다고 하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저는 이렇게 좀 주름이 신경 쓰이는 눈가랑 팔자 위주로 진짜 열심히 사용을 해주고 있는데 이런 부위에도 진짜 꾸준히 사용을 해주다 보면은 뭔가 조금씩 옅어지는 그런 느낌? 그리고 또 제가 나중에 자세하게 설명을 드리겠지만 제가 요즘에 이 닥터지 블랙 스네일 레티놀 앰플을 바르고 뷰티 디바이스를 같이 사용을 해주거든요? 근데 이렇게 같이 사용하잖아요. 진짜 궁합이 완전히 찰떡콩떡이에요. 이 두 개를 같이 사용을 해주면 진짜 이렇게 탄력이 쫙쫙 끌어올려지는 느낌? 원래는 이 닥터지 스네일 라인 중에서 이 스네일 크림이 진짜 너무너무 유명해가지고 완전 그 국민 스네일 크림 있잖아요. 그렇게 불릴 정도로 정말 유명한 제품인데 이게 무려 삼천만 개가 팔렸다고 해요. 그래서 이 삼천만 개가 팔렸을 정도로 이런 국민 스네일 크림이 동일한 라인으로 나온 게 바로 이 앰플인데 이게 진짜 아직까지 모르시는 분들이 많이 계신 그런 숨은 꿀템이거든요. 여기에 레티놀 성분이 들어가 있어가지고 고민이신 분들이 많이 계실 것 같은데 진짜 제가 여러 가지 레티놀 제품을 사용해봤지만 가장 자극이 적은 느낌이라고 해야 될까요? 그래서 매일매일 사용해주기에도 전혀 부담이 없고 이게 리프팅이랑 탄력 개선은 물론 피부 결까지 케어를 해줄 수 있는 제품이어가지고 요즘에 진짜 매일같이 사용해주고 있어요. 그래서 평소에는 앰플로도 충분하긴 하지만 이렇게 요즘같이 피부가 미친듯이 당기는 이런 겨울철에는 이 앰플을 일 차적으로 사용해준 다음에 이 크림까지 발라주는데 바로 닥터지 블랙 스네일 크림이에요. 이것도 앰플이랑 마찬가지로 진짜 쫀쫀한 타입인데다가 발림성이 엄청 좋아서 흡수는 굉장히 빠르면서 마무리감도 산뜻하게 되는 제품이거든요. 사실 이 크림은 너무 유명템인 만큼 이 앰플이랑 크림 두 개를 같이 써줬을 때가 진짜 시너지가 미친 것 같은데 확실히 이 두 개를 같이 사용을 해주면은 볼이나 얼굴부터 이렇게 신경 쓰이는 주름들까지 탄력이 더 up되는 것 같아요. 이 블랙 스네일 크림은 각종 주름부터 시작해서 모공 탄력까지 개선 가능한 만능 안티에이징 크림이라 가지고 한 번에 다 해결할 수 있어서 너무 좋더라고요. 그리고 또 요거는 꾸준히 사용을 해주면은 brightening 효과까지 있어가지고 피부 자체에서 좀 광채가 난다고 해야 되나? 이렇게 크림까지 발라주고 나면 확실히 앰플만 사용했을 때보다도 더 피부가 쫀쫀해지고 뭔가 탄력 있어지면서 보습감도 채워지는 느낌이에요. 제가 오늘 소개해드린 요 닥터지의 블랙 스네일 레티놀 앰플이랑 이 블랙 스네일 크림이 일월 한 달 동안 한정판 기획 세트로 출시된다고 해요. 이 블랙 레티놀 앰플은 본품의 정가 사천 원 상당의 wrinkle 마스크팩이 들어가 있고 크림은 본품 원 플러스 원 구성으로 되어 있는데 일월 한 달 동안 역대급 세일을 진행한다고 하니까 이때 구매하셔서 보습감이랑 그리고 얼굴 탄력 케어까지 같이 챙겨줄 수 있는 요 겨울철 스킨케어를 장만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특히 일월 이일부터 오일까지 단 사 일 동안 최대 할인율로 만나볼 수 있대요. 그래서 기왕 구매하실 영둥이들은 일월 한 달 동안에도 더 저렴할 때 요때 구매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 다음 또 이제 제가 홈케어에 이어서 알려드리고 싶은 방법 중 하나는 바로 홈케어 부분 중에 하나라고 말할 수 있는 뷰티 디바이스 제품인데요.
먼저 앞서서 보여드렸던 요 블랙 스네일 레티놀 앰플이랑 같이 사용해줬던 제품 바로 요거 메디큐브의 울트라 튠이라는 제품인데요. 요거는 피부과 시술 중에 제가 좋아하는 시술 중 하나인 바로 인모드, 인모드의 포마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제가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이 인모드에는 에프엑스라는 것과 포마라는 게 있는데 에프엑스가 이렇게 지방층을 좀 파괴해주는 그런 느낌이라면 이 포마라는 거는 콜라겐을 생성시켜주는 그런 느낌이거든요. 근데 이 울트라 튠이 딱 그런 효능을 해주는 디바이스예요. 그래서 피부 tightening부터 시작해가지고 콜라겐 생성이랑 이렇게 좀 패인 부분들을 채워준다고 하더라고요. 저도 이런 뷰티 디바이스들을 진짜 좋아해서 막 내돈내산해가지고도 많이 구매하고 여러 가지도 다 사용해보고 했지만 이 울트라튠이 좋았던 거는 이게 고주파랑 초음파가 결합이 되어 있는 그런 디바이스거든요. 그래서 이 탄력을 강력하게 개선해줄 수 있는 제품인데다가 기존 제품 대비해서 스무 배 이상 높은 초고주파를 사용을 해줘가지고 피부 깊숙이까지 관리가 가능하다고 하더라고요. 그리고 또 좋은 거는 이건 전용 젤이 없이 그냥 이렇게 얼굴에 사용해줄 수 있는 제품이라 가지고 그것도 굉장히 편리했던 부분 중에 하나고, 이게 막 저희가 피부과 가서 받는 시술만큼 효과가 정말 막 엄청 드라마틱하다라는 건 아니지만 저는 뭔가 이 시술과 같이 이걸로 관리를 해주니까 좀 더 시너지가 나는 느낌이긴 하더라고요. 그래서 이런 팔자 같은 부위나 이런 거에도 저는 좀 개인적으로 효과가 좀 있었어가지고 저처럼 이렇게 홈케어에 관심이 많다 하시는 분들께 추천드리려고 가져와본 첫 번째 디바이스고요. 두 번째로 또 추천드릴 디바이스는 바로 이 닥터탱글인데요. 이것도 제가 다른 분이 공구를 하실 때 이렇게 구매를 해가지고 사용을 했는데 이거는 어 진짜 좀 되게 드라마틱하더라고요. 개인적으로는. 진짜 확실히 아무 생각 없이 이렇게 막 해주고 나면은 이 턱선이 싹 정리가 되는 느낌이 즉각적으로 드는 제품이라 가지고 저는 좀 만약에 중요한 일정이 있다 하는 날에는 아침에 이걸로 좀 붓기도 싹 빼줄 겸 한번 턱선 라인을 정리를 해주거든요. 그러면 뭔가 진짜 이 라인이 정리가 되는 느낌이어가지고 저는 너무너무 만족하면서 잘 사용을 해주고 있고, 개인적으로는 다른 부작용 없이 좀 편안하게 사용해줄 수 있는 제품이어가지고 막 이렇게 롤링하면서도 사용을 해주고 올려서도 해주고 림프도 한번 풀어주고 이런 식으로 잘 사용을 해주고 있는 제품이라서 뭔가 이렇게 얼굴형 개선해줄 수 있는 디바이스 찾고 계셨던 령둥이들은 이거 한번 사용해보셔도 좋을 것 같아요. 저에게는 아주 얼굴형의 붓기에 이런 거에 굉장히 효과를 톡톡하게 보여줬던 디바이스 중에 하나입니다. 그 다음 이제 마지막으로 보여드릴 디바이스인데요. 바로 메디큐브의 부스터 프로 제품이에요. 제가 예전에 부스터 힐러 제품도 진짜 잘 썼어가지고 이 부스터 프로가 나왔을 때 너무너무 궁금했었는데 진짜 이거는 약간 메디큐브가 잘못 만들었나 싶을 정도로 너무 잘 만든 제품이에요. 왜냐면 여기에 막 여러 가지 기능들이 다 들어가 있잖아요. 근데 저는 뭐 다른 기능들 다 제쳐두고 이 부스터 모드 있잖아요. 기존에 그 부스터 힐러의 역할을 해주던 그 부스터 모드가 저한테는 너무너무너무 효과가 좋아가지고 진짜 내가 막 겨울철에 아무리 내가 스킨케어를 열심히 해줘도 다음날에 일어나면 베이스 할 때 베이스가 다 뜨고 막 피부에 각질이 일어나고 그럴 때 있잖아요. 그럴 때 밤에 이걸로 스킨케어를 싹 흡수를 시켜주면 광이 남달라요. 진짜 뭔가 내 피부가 안에 싹 스며드는 느낌이라고 해야 될까요? 그래서 여기에 에어샷 모드가 있잖아요. 그래서 에어샷으로 모공을 한번 살짝 뚫어주고 난 다음에 이 부스터 모드로 짝짝짝짝 흡수를 시켜주면은 다음날에 피부가 진짜 달라지는 제품이라서 제가 앞서 보여드렸던 제품들 중에서도 가장 추천하는 게 바로 이 제품이에요. 여기에 있는 이 부스터 모드는 매일매일 사용을 해줘도 전혀 부담이 없는 제품이기 때문에 한번 그래도 구매를 하면 꽤나 뽕 뽑을 수 있는 제품이어가지고 저는 너무너무 강추드리는 그런 제품이에요. 제가 막 스킨 보톡스도 받고 하잖아요. 근데 그게 효과가 뭐 두세 달에 한 번씩 받아라고는 하지만 솔직히 한 달에서 조금 넘게 정도 유지가 되는 시술이기 때문에 그 이후에 이거와 뭔가 또 시너지 내면서 계속 피부 관리를 해주려면 결국에는 이런 홈케어가 정말 중요한데, 홈케어에서 가장 큰 역할을 톡톡하게 해주는 게 바로 이 부스터 프로 제품이에요. 여기에 뭐 이엠에스 모드도 있고 하지만 이게 뭐 효과가 막 엄청 드라마틱하진 않은데 그래서 난 여러 가지 좀 다 맛보기로 사용을 해보면서 피부 관리도 열심히 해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한테는 가장 추천드리는 디바이스가 바로 이 부스터 프로입니다. 네, 령둥이들 이렇게 하면 제가 오늘 또 남들 모르게 야금야금 예뻐질 수 있는 방법들을 아주 여러 가지를 설명을 해드렸는데요. 우리 령둥이들께 이번 영상도 많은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오늘 영상도 보러 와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 저희는 다음 영상에서 다시 또 만나요. 우리 령둥이들 안녕!